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 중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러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십일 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아멘. 오늘 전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평가하는 방법인 하나님의 셈법에 대한 것입니다. 이, 시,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우리를 주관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셔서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은혜가 충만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전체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한다면 이렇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에서 일할 일꾼이 부족하여서 아침 일찍 장터에 나와보니까 이제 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보입니다. 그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품삯을 정하여 주고 포도원으로 데리고 가서 일을 시킵니다. 또 조금 있다가 나가보니까 또 그렇게 놀고 있는 사람들을 데리고 옵니다. 그렇게 하기를 여러 번 하고 난 후에 이제 거의 해가 질적 되어서 또 장터에 나가보니까 아직까지도 장터에서 놀고 있는 사람들이 보입니다. 그들도 데리고 오면서 그들에게 품삯을 정해주고 그들도 포도원에 들여보냈습니다.
이제 일이 다 마치고 품삯을 지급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맨 나중에 왔던 사람들에게 그들의 약속했던 대로 한 데나리온을 지급해 줍니다. 그러자 처음에 왔던 사람들은 나중에 온 사람이 한 데나리온을 받으니까 아, 나는 저들보다 훨씬 더 많이 받겠구나 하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막상 자기가 받아보니까 똑같은 한 데나리온입니다. 그래서 주인에게 화를 내면서 비난합니다. 아니, 나는 하루 종일 땡볕에서 고생하면서 일을 했는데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저 사람과 나와 똑같이 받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주인이 얘기합니다. 너와 내가 약정한 대로 내게 지급하지 않았느냐. 처음 너를 데리고 올 때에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라고 정하고 데려오지 않았느냐. 내가 나중 온 자에게 더 주고 덜 주고는 내 마음이지 너가 관여할 바가 아니지 않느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부분은 바로 이 포도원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일꾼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를 지칭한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인간의 셈법으로 인간의 판단력으로 하나님을 바라봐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주변의 나와 비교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불평불만을 하는 것은 더더욱 잘못된 행위입니다. 아니, 내가 저들보다 많이 열심히 했고 저들보다 내가 더 노력했으니까 더 많이 받아야 된다고 항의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그것은 지극히 잘못됐다라는 거죠. 오늘 이 예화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큰 은혜에 이룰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택함을 받는 것은 오로지 주인의 은혜에 달렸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은 포도원 주인이 와서 일꾼들을 데려가는 과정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 일꾼들은 할 일이 없어서 그냥 빈둥빈둥 놀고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사람들이 특별히 포도원 일에 합당할 만큼 능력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체력도 좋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빈, 할 일이 없어서 빈둥빈둥 놀고 있는 사람을 택하여 데려갔다고 얘기합니다.
단지 주인이 택했다라는 그 사실만으로 그들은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것도 똑같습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우리가 택함을 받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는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처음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을 때는 그 기쁨이 너무나 크고 하나님 앞에 열정을 다합니다. 근데 놀랍게도 시간이 좀 흐르고 우리가 세상 속에서 형편이 좀 나아지고 또 우리가 사회적 지위와 부귀가 조금 누리게 되면은 그때부터 우리 본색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이렇게 잘 된 것은 내가 잘났기 때문이 아닌가 라고 생각하면서 자기의 의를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일을 포장해서 자기의 일로 만들어버립니다. 하나님을 핑계 삼아 세상 속에서 자기의 권세와 자기의 유익과 자기의 부를 탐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지금도 우리 주변에 둘러보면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오히려 자기의 유익을 꾀하고 자기의 권세를 누리고자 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일깨워야 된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우리에게 반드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첫사랑을 어디서 버렸는지 기억하라고 그럽니다. 그러면서 네 첫사랑을 도로 찾아라고, 그렇지 않으면 생명책에서 네 이름을 도말하여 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던 그 처음 마음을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창세기 보면은 바벨탑에 관한 얘기가 나옵니다. 노아와 그 가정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덧입어서 홍수로부터 생명을 보존하게 되고 그 이후에 그 후손들이 크게 번성합니다. 이제 그들이 번성하자 가장 먼저 생각했던 것이 바벨탑입니다. 하늘에까지 올라서 우리 이름을 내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잘못된 그들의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자기들의 의를 드러내려고 합니다. 그 모습이 바로 우리 모습과 똑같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조금만 형편이 풀리면은 우리의 본색을 드러낸 우리 자신을 바라봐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의 첫 모습, 첫 사랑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오늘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셈법은 우리와는 다르다라는 거죠. 분명히 인간 세계에 있어서는 우리가 얼마나 그 일에 노력을 기울이고 많은 시간을 들이냐에 따라서 우리가 받는 급여가, 우리가 받는 소득이 달라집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그와는 다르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의 교훈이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연 속에 보면은 요즘 간혹 비가 오는데요. 하루에 십 밀리미터씩 하루 종일 비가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내립니다. 한 달 동안 그 비가 오면은 몇 밀리미터가 됩니까? 하루에 십 밀리미터씩이니까 삼백 밀리미터 비가 됩니다. 그런데 장마철에는 하루에 사백 밀리미터가 올 때도 있습니다. 한 달 내내 비가 온 그 양보다는 하루 몇 시간 만에 쏟아지는 양이 훨씬 더 많을 때도 있다는 걸 얘기해 주고 있다는 거죠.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의 연륜이 사십 년, 오십 년 되었다고 해서 그 믿음이 쌓여서 믿음의 반석이 굳건해졌느냐의 문제입니다. 그 시간의 연륜만이 중요한 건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만 할 것입니다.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우리가 생각해야 될 또 하나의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나라 최초의 선교 역사에서 보면은 많은 선교사님들이 우리나라에 초창기에 들어왔습니다. 그분 중에 한 분이 토마스 선교사님이 있습니다. 그 토마스 선교사님은 셔먼호라는 상선을 타고 대동강을 거슬러 평양으로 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 셔먼호가 우리나라 병사들에 의해서 나포가 되고 거기 타고 있던 모든 사람들이 다 죽임을 당합니다. 그 가운데 토마스 선교사님도 배에서 내리자마자 총에 맞아 순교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있던 우리나라 병사 중에 한 명이 토마스 선교사님이 가지고 있던 한문 성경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성경을 찢어서 벽에 벽지로 발라놨습니다. 그가 아침 저녁으로 그 벽지를 바라보면서 그 속의 내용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그럴 때에 성령께서 그 마음을 주장하시고 그가 믿음 속에 무릎을 꿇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가족 모두가 하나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 사람을 통해서 그 마을 대부분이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이후에 선교사님들이 그 마을로 선교하러 왔을 때에 놀랍게도 그 마을 대부분이 이미 그리스도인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관점에서 본다면 토마스 선교사님은 성공적이지 않은 분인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분의 역사를 통해서 이 땅에 복음의 뿌리를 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인간의 눈과 하나님의 눈은 다르다라는 거죠. 우리가 평가하고 판단하는 그 판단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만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십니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 체계는 먼저 된 선배들이 후배들을 가르치고 누구나 다 높이 올라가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것이 일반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다르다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먼저 되고 나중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좌우편에 두 강도가 같이 달렸습니다. 그 중에 한 강도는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그런데 그 한 강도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께 구원을 간구합니다. 주여, 주의 나라가 임할 때 저를 기억하옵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얘기합니다. 너와 내가 오늘 낙원에 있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구원을 받고 낙원으로 가게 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시간의 선후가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서느냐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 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땅의 삶만이 끝이 아닙니다. 이 땅의 삶이 전부 같으면 우리는 어쩌면 불쌍한 자일지 모릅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바로 천국입니다. 이 땅에서 내가 잘못 살았다 하더라도 하늘나라에서 내가 그 하늘나라의 상급을 바라보고 하늘나라의 상을 받기 위해서 보화를 쌓아야 된다는 거죠. 복음서에 보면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거지 나사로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제 부자가 매일 연애를 하고 연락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그 집 문설주에 거지 나사로가 삽니다. 그는 거기서 구걸을 하면서 헌대를 핥며 엄청난 고통 속에 살아갑니다. 근데 그 두 사람은 다 죽어서 이제 부자는 지옥불에 떨어지고 거지 나사로는 아브라함 품에서 천국으로 가게 됩니다. 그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보상받을 거 다 받고 난다면은 하늘에 뭐가 있을까요? 비록 내가 이 땅에서 부족하고 이 땅에서 내가 곤란과 환난을 겪는다 하더라도 하늘나라가 우리에게 주어질 것이고 하늘에 금은 보화가 쌓여 있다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이 땅이 우리에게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는 분명히 하늘나라를 바라봅니다. 또 하나, 마지막 순간까지 마지막에 주님으로부터 구원을 받았던 사람을 기억하면서 이제 우리가 얼마 우리가 남아있던 생명 끝까지 주님 안에서 충성하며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할 때에 하늘나라가 우리에게 주어지며 그 하늘나라에서 우리의 상급이 크다라는 것을 끝까지 잊지 아니하고 주님 손을 굳게 붙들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포도원 지기의 비유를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늦으나 빠르나 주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남은 생에 주님 손을 굳게 붙들므로 주님 나라가 우리에게 주어진 그 나라를 바라보며 하늘 아래 검은 보화를 쌓으며 힘차게 달려가고 승리하며 살아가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마지막 여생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